자, 호미 도착했습니다.
자, 프랭카드 준비해 주시고 하트 앞에서 전부 사진 찍겠습니다.
2호차 78.
똥싸, 똥싸, 여기 싸.
시끄러, 이씨. 어디, 씨. 알.
병규! 일로 와. 18. 병규 일로 와.
저거야 나도 간다.
병규. 일로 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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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똥싸 또 왔네.
죽을래, 김목렬? 새끼가 이게, 씨.
안 맞아갖고, 이.
뒤질라고, 씨.
주사.
나를 우습게라, 이.
죽어보려고 그러나.
현진아!
야, 프랭카드 갖고 와, 이제.
현진아! 현진아!
나가 나가 나가.
현진아, 일로 와.
찍어 빨리.
빨리 오라고, 현진아!
빨리 와.
새끼.
오라고 했지? 일로 와.
아, 나 이정같이 빨리
일로 와줘. 자, 자. 기선아!
찍어.
일로 와.
아, 내비를 안 찍는데 뭐.
일로 와.
찍어봤자 다 삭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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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지금 계속 찍히는 거라고.
그러면 일단 다
말을 하고 찍어.
자연스럽게. 야, 자연스럽게.
홍렬형 나온 거 다 삭제요.
애들 없이.
다 삭제요, 이 새끼 거.
애들이 없이.
뭐, 씨, 뭐가 이쁘. 다 삭제요.
야, 단독, 단독.
백날 찍어봤자 다
이만데 나는 한 장만 여줘.
내가 다 삭제시킬 건데.
나는 한 장만 여주는데.
자, 한 번 더 찍어봐. 저, 부장님. 야, 저거.
명타 텐데 왜 찍은?